얘기들을 많이 하셨어요. 세금은 꼬박꼬박 잘 내고 계신다고. 근데 저는 사실 연체가 많습니다. 그래도 저는 당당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엄마니까요. 저 세월호를 겪었습니다. 제 지인도 친한 선배님 따님도 생일인데 그날 그 아이가 올라왔습니다. 하늘나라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저는 짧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3행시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주마다 신랑 혼자 밥 챙겨놓고 제가 길거리로 나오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 아이들 때문에 제가 이렇게 나옵니다. 집안 햇살은 바로 우리 엄마들입니다. 엄마가 집안 햇살입니다. 엄마가 웃어야 우리 아이들이 웃습니다. 우리는 임신을 했잖아요. 좋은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세상 밖은 너무도 험하고 험난합니다. 엄마들이 웃지 않으면 아이들은 웃지 않습니다. 바로 아버지는 또 집안의 기둥입니다. 저는 부모가 왜 부모냐면 잘나고 못나서가 아닙니다. 뭐 비싼 몇 억짜리 몇십억짜리 말 한 채를 사줘서 부모가 아니고 그 자리를 지켜주는 게 부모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씀 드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제가 2주 전에도 광화문에를 갔었거든요. 근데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왔는데 제가 이 한마디를 하니까 다 웃으시더라고요. 제가 일단 박근혜를 하면 조사불자 그 멘트 세 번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주먹 올리시고 다들 두 시간 몸 한번 주세요. 몸 한번 풀어주세요. 자, 주먹 쥐시고 저희 신랑이 저 주말마다 데모하러 나간다고 하지만 저를 좀 존경한다 해요. 이혼할 시간이 없어요 지금. 자, 주먹 쥐시고 제가 박근혜를 하면 조사불자 아셨죠? 자, 박근혜를 조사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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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제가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3행시 한 번만 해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자연스럽게 조수로 활용하시는지 모르겠네요. 네, 네, 박,
박근혜입니다.
근,
근데 할 말이 없습니다.
해. 예.